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 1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높은 valuation으로 조정을 받은 미국 증시를 살펴봤어요. 내용 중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 하락이 나왔는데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다음 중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가 하락 시 가장 발생 가능성이 높은 것은? 1번 주식시장 상승 요인으로 작용, 2번 소비 둔화로 인해 기업 실적 급락, 3번 연준이 즉각 금리 인상을 검토, 4번 미국 경제 성장률이 높은 확률로 증가. 정답은 1번 주식시장 상승 요인으로 작용입니다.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가 하락하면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이 낮아지고 채권보다 주식이 더 매력적인 투자처로 부각되면서 증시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특히 성장주와 기술주 중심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죠. 자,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